좋습니다. 여기가 좀 더 큰데 여기가 좀 작아요. 좀 키워주세요. 다시 한번 박수 함성! 자, 이제 갑니다. 갑니다. 아셨죠? 바로 박군 씨 모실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가보자고요. 여러분들 박수 함성 주시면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자, 다 같이 박수 함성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다시입니다.
트롯 전사 가수 박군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23회 생거인천 농다리 축제 특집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박용관의 라디오쇼. 저는 박용관입니다. 자, 우리 박군 씨가 아주 그냥 밝게 문을 열어주셨어요.
네네. 네, 아, 지금 너무너무 지금 진천에 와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 일단은 너무 설렙니다.
네. 네. 네네.
왠지 아세요? 바로 두타산 넘으면 박군이 15년 동안 증평에서 근무를 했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여기 또 군생활 할 때도 진천 농다리 축제마다 놀러 왔었던 것 같고, 와서 여기서 막걸리도 먹고 또 여기 또 물 좋고 공기 좋고 하잖아요.
네. 네. 네.
또 농다리 건너가지고 반대편 꼭대기 올라와 사진도 찍고, 그리고 또 서울 가다 보면 여기 또 고속도로 타고 가다 맨날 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와이프랑 지나갈 때도 자기야 저기가 내가 예전에 놀러 왔던 농다리다 이러면 야 여기 이런 데가 있냐고 설명도 하고, 아무튼 이게 또 제2의 고향이 증평인데 또 우리 증평, 진천, 음성, 괴산하면 또 중국 4군이지 않습니까?
농다리다. 오, 예.
예, 그래서 박군한테는 중국 4군이 제2의 고향이나 다름없습니다.
예. 자,
맞죠, 여러분? 예,
박군 씨가 사실은 이게 충청북도에 오면 증평에서 생활한 시간이 꽤 오래됐고, 그 다음에 이 곳곳을 다 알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질문 드리려고 했던 걸 답을 한 번에 다 했어요.
네.
그래서 인터뷰가 필요가 없어요.
와, 100여 미터. 네, 맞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오니까 어떠세요?
음향 배치 28칸, 네, 농다리, 네, 28호 무형문화재 다 알고 있습니다.
어허, 어허, 어.
예.
박수가 필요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박군 씨는요, 무대에 설 때마다 항상 그 공부도 하시지만 또 아는 부분에 있어서 편안하게 또 우리 주민들과 함께 이렇게 나눠주시는 거 보면, 역시 무대 응, 네, 어, 어,
예. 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진천 같은 경우에는 공부한 게 아니고 원래 진짜 알던 거예요. 여기 또 아시는 또 우리 음성 출신 작곡가분이 한 분 계신데, 그 진천 농다리라는 곡을 또 옛날에 썼었는데 제가 군생활 할 때도 그 노래를 들었었고, 그 노래 다 있어요.
네, 어, 아, 그렇구나.
음향배치 28칸에 임장군이 놔준 다리기에 천둥번개 몰아쳐도 소나기 장마저도
야,
음향배치 28칸 길이는 100여 미터 무형문화재 28호
야,
진천의 명물 농다리입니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그 박군 씨가요, 다른 것보다도 우리의 항상 함께했던 이웃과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다른 데 가면 이렇게까지 얘기 안 해요.
네. 아유, 진천하면 진짜 예, 사실 토 나옵니다.
<laughs> 왜요?
왜냐면 군생활할 때 맨날 두타산 너무 댕기고, 그리고 천리문 하면 저 충청도에서 초평 저수지, 예, 초평 저수지라고 항상 부대로 이렇게 들어가고, 네, 엊그제는 또 여기 또 일꾼의 탄생이라고 혹시 프로그램 아시죠?
네. 네. 네.
거기에서 여기 초평 옆에 거기 마을에 가가지고 형님들하고 같이 가갖고 이렇게 또 일도 해드리고 어머니들도 민원도 들어드리고 왔는데, 아무튼 진천은 너무 고향 같은 곳이고, 또 지나가다가 항상 훈련할 때 빡세게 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힘들 때는 힘들지만 대신에 또 힘들게 훈련해서 국가 국민 그리고 우리 중부 4군을 지키는 또 그런 특전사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뵈니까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그래요.
네, 여러분들도 반갑죠?
네.
네, 박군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진천에 와서 본인이 오랜 세월 살던 곳에서 또 훈련까지 받던 곳에서 그리고 힘들 때마다 오면 이렇게 기운을 다시 받고 돌아가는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진짜요. 진짜 그렇고 이 중부 4군이 저는 음성, 뭐 괴산, 뭐 진천, 증평 이쪽으로 싹 다 해가지고 속리산 쪽으로도 해가지고 훈련 정말 많이 다니거든요.
네. 네.
13공수가 이쪽을 다 지키고 있잖아요. 관할 지역이라서 많이 다니다 보면 진짜 기가 좋아요.
네.
근데 안에도 이쪽으로 내려오면 마음이 너무 편하대요. 왔는데 뭐 음성, 진천, 괴산 이쪽으로 다 다니다 보면 너무 마음이 편해서 나중에 꼭 이제 말년에 이쪽으로 내려와서 살자고 이렇게 얘기하고 지금도 증평 쪽에 내려와 있고 아무튼 너무너무 기가 좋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진천 와가지고 농다리 기운 받고 그리고 우리 또 진천의 우리 진천 국민 여러분들의 이렇게 또 좋은 기 받아가지고 박군 앞으로 쭉쭉 더 승승장구할 것 같고요. 박군도 기가 좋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박군 기 많이 많이 받으시고 아무튼 올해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말이 너무 길었는데 용관이 형님 한 곡 더 땡길까요?
아, 괜찮습니다. 네.
어떻게 형님?
가야죠. 다음 곡은 무슨 곡 불러주실 건가요?
예. 다음 곡은요.
네.
신곡 아침밥상이라고 나왔습니다. 네, 그 어머니가 차려줬던, 네, 그 뭐랄까 된장국을 그리워하면서 힘들 때 어머니를 생각하는 그런 곡이거든요. 네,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그 자켓 사진이 두타산 밑에서 찍었어요. 네, 저 반대편 증평 쪽에서 거기서 찍었는데 아무튼 아침밥상 아시는 분들 따라 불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박군 씨의 아침 밥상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 함성으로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